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양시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왔습니다. 다육이들이 정말 예뻐졌어요. 할인하는 다육이 대품 3종 보여드리고 요 바이솔 뒤쪽에서 보여드릴게요. 밥이 정말 많아요. 요렇게 예쁜 바이솔. 자, 끝까지 보시고 가세요. 보여드릴게요. 세데베리아 군생입니다. 1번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이 아이 할인해서 10만원 하는 아이인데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얼굴이 정말 단단하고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키웠죠? 여기 있는 아이는 누다입니다. 2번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15만원 하는 아이인데요. 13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단단하고요. 이 아이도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자가 모자랄 정도예요. 와, 25cm 이상 하는 누다입니다. 이 아이 13만원에 할인가 올려드립니다. 누다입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는 3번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자연 군생이에요. 와, 이렇게 얼굴이 많고요. 10만원 하는 아이, 이 아이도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 나나 후꾸미니 3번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에일린입니다. 자, 가격은 14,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큰 대품이에요. 다육이들이 정말 건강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자, 오렌지빛으로 꽃이 폈는데 와, 너무 귀엽습니다. 자, 밥도 아주 무성하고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몇 두의 얼굴을 하고 있죠? 와, 요런 아이들 다 한 몸이에요. 얼마나 예쁜지. 아주 건강한 아이. 자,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듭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아이 좀 보세요. 와, 색감에 반하고 또 다육이에 반하고 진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정말 많아요. 이 아이들 14,000원이라고 하니까 진짜 가격 착한 거예요. 크라바타입니다. 14,000원에 올려드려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크라바타, 잎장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자, 화분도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이 아이들 14,000원에 올려드려요. 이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사이즈. 자, 13cm 가까이 돼요. 14,000원입니다. 엘리자베스 철화입니다. 이 아이들은 22,000원이라고 합니다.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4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도 있고 또 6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들 또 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똑같이 22,000원에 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얼굴이 더 많죠. 이 아이들도 가격은 다 똑같아요. 22,000원에 올려드려요. 엘리자베스 철화입니다. 사이즈는 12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바닐라 비스입니다. 이 아이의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자, 바닐라 비스 12,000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목지라도 아주 건강하고요. 속에 아가들도 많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이 아이 바닐라 비스. 자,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수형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여기 있는 아이들 다 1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바닐라 비스입니다. 자, 잎장 끝에 아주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정말 예뻐요. 이 아이는 수형이 또 이렇게 생겼어요. 아모르 파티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꽃대도 물고 있고요. 이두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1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건강해요. 아모르 파티 12,000원입니다. 와, 여기에 있는 아이는 덴트라잼 8,000원이라고 합니다. 이 얼굴 좀 보세요. 와, 이렇게 얼굴이 무성하고요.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요런 아이들이 8,000원이라고 하니까 진짜 가격 착하죠. 여기에 있는 아이들 수형이 조금씩 다 다르지만 또 얼굴도 다르고요. 그래도 동일하게 8,000원에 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덴트라잼 8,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아이보리 금입니다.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단하고요. 요 밑에 아가 나오는 모습들이 정말 귀여워요. 통통합니다. 잎장이. 아이보리 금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7cm 하는 아이예요.
덴트라잼도 보이고요. 자, 글램핑크도 보입니다. 글램핑크 요 아이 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글램핑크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요 아이. 자, 2만원에 올려드려요. 바이솔로 가보겠습니다. 바이솔 보여드릴게요. 피핀 바이솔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건강해요. 색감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들 겨울내 노지에서 잘 버티고 이렇게 예쁘게 나온 아이들입니다. 자, 얼마나 건강한지 아주 무거워요. 자, 예쁜 아이 피핀 바이솔입니다. 삼색 바이솔입니다. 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보세요. 밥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와, 요런 아이들 한 포트만 사다 심어도 정말 예쁘겠어요. 자, 2,000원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두 포트, 세 포트 합식을 하는데요. 이 아이는 워낙에 밥이 많아서 한 포트만 심어도 아주 예쁜 아이. 자, 삼색 바이솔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 하나만 심어도 아주 예뻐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능견 바이솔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4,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능견 바이솔. 와, 바이솔의 종류도 진짜 많죠. 자, 밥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얼굴이 아주 건강하고요. 이렇게 빨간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데 짱짱합니다. 요런 아이들 4,000원에 올려드려요. 하나 더 뽑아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능견 바위솔입니다. 4,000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요 바이솔, 와, 거미줄 바이솔 철화라고 합니다. 이 아이 6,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전 요런 아이 처음 본 것 같아요. 자, 거미줄 바이솔 철화 이 아이 6,000원이고요. 아주 모양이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여기는 쌩얼이 있고 여기는 철화가 있어요. 6,000원입니다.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적바이솔입니다. 4,000원이에요. 이 아이 적바이솔 4,000원입니다. 얼굴이 아주 다닥다닥 붙었어요. 자, 요즘 겨울을 잘 이겨내고 이렇게 노지에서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자, 겨울도 노지 월동을 잘하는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4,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여기에 블랙탑 바이솔 있습니다. 4,000원입니다. 뒤쪽에 2,000원 하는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2,000원 하는 아이하고는 또 상품이 틀리죠. 자, 요 아이. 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요 아이 블랙탑 4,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 아이는 부엉이 바이솔입니다. 3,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우, 바이솔 종류들이 진짜 많아요. 자, 보고 돌아서면 또 무슨 바이솔인가 하고 잊어먹는데요. 종류가 진짜 많네요. 부엉이 바이솔입니다. 3,000원입니다. 와, 여기에 또 저렴한 아이가 있네요. 삼색 바이솔입니다. 이 아이는 2,000원이에요. 자, 앞쪽에서 6,000원 하는 아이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2,000원입니다. 이렇게 2,000원짜리와 6,000원짜리가 또 가격이 있죠. 자, 삼색 바이솔 2,000원에 올려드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밑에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은 아이고요. 블랙탑 바이솔입니다. 이 아이 2,000원입니다. 요런 아이가 2,000원 하는 아이들이죠. 자, 요렇게 건강하고요. 잎장이 아주 예뻐요. 초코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자, 블랙탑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들은 3포트, 4포트 이렇게 합식하면 참 예쁘죠. 2,000원.